안녕하세요. 프로골퍼 임미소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롱아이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롱아이언을 잘 치기 위해서는 몇 가지 기억해 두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. 바로 첫 번째는 스파인 앵글을 유지하라 입니다. 스파인 앵글이 임팩트 순간에 무너지게 되면 미스 샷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스파인 앵글을 유지시키는 게 바로 첫 번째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 스파인 앵글은 유지를 시켰는데 두려움에 앞서서 리듬이 급해지게 되면 오히려 더 큰 미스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본인만이 갖고 있는 이 리듬을 갖고 자신 있게 스윙을 하는 게 바로 두 번째 포인트가 되겠는데요. 이 리듬을 찾는 연습은 여러분들이 연습 스윙을 할 때 눈을 감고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싶어요. 연습 스윙을 할 때 눈을 감고 스파인 앵글을 유지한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잔디를 치게 되면 훨씬 더 자신이 생겨서 이 롱아이언을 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스파인 앵글을 유지하고 급하지 않고 내가 갖고 있는 리듬을 정확하게 갖고 연습 스윙을 한번 한 다음에 롱아이언을 치게 되면 훨씬 더 쉽게 롱아이언을 칠 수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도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.